앞서 보도드린 대로 계룡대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이 장병이 대중교통과 지역 식당을 이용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지역사회 감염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접촉자 수가 계속 늘어날 수 있어 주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에서 계룡대 공군 기상단에 파견 온 공군 중위 A씨는 지난 십칠 일 낮 열두 시 반 대전역에 내렸습니다. 또 열두 시 오십일 분 대전역에서 시내버스에 승차했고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계룡역에서 하차했습니다. 대전시는 버스 내부 씨씨티비를 통해 승객 접촉 등을 파악하고 있으며 당시 버스 내 승객 삼십여 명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 중위는 대전에 온 당일 저녁 식사를 비롯해 계룡대 체류 기간 동안 모두 다섯 곳의 계룡 시내 식당을 이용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기까지 지역 내에서 나흘간 활동한 건데 이 과정에서 군 관계자는 물론 시민 등 접촉자 수가 현재까지 백육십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간대에 그 식사를 하셔서 혹시라도 이제 그 접촉의 가능성 있는 분을 이제 저희가 파악을 하려고 하는 거죠.
확진자가 계룡 시내 식당을 다녀갔다는 소식에 인근 주민들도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좁은 지역사회 특성상 식당 등에서의 접촉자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좀 불안하죠. 또 저희가 이 그 갔다 왔던 가게들도 자주 가는 데고 해서.
방역당국은 확진자의 진술과 씨씨티비 확보를 통해 동선을 확인하고 추가 접촉자 명단을 확보한 뒤 십사 일간 자가 격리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전시는 확진자와 함께 동승했던 버스 승객에 대한 증상 발현 여부를 확인하고 계룡시는 어린이집 서른여섯 곳을 이 주간 휴원하고 지역사회 내 대규모 예배나 집회, 체육활동 등의 자제를 요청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